준비되셨나요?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.
퍼펙트 게임으로 끝내주지.
고폭 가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다. 고폭이 쓰기가 어려워서 이게 루트가.
단수. 단수.
아, 타이즈 먹을걸. 그러니까 자이르가 그래서 좋아요 진짜.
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.
자이르가 편해. 그리고 고폭 일단 두 세트만 갈까? 일단 간단하게 두 세트만. 두 세트로 물론 부족한데 일단은 두 세트만. 그래서 초반은 넘겨야 되니까.
눈치채 받을 수 없는 공을 던져주마.
왜 안 나옴? 옷? 아니 성수가 두 개째인데. 아니 설마 사제복 누가 다 가져갔냐? 아니지?
단수.
십자가랑.
눈
어우, 뒤질 뻔했네.
받을 수 단.
눈치. 받을 수 없는 보호를 던져 단숨.
첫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받을 눈 눈
아, 뭐야. 막타 타이밍인데.
단숨.
아, 억까봐라. 아, 막타 타이밍인데. 억까네, 이거는 진짜.
받을 수 눈
19개면은 아직까지는 괜찮거든요.
단숨. 단숨에 아웃시켜주지.
타이즈 좋아하자, 타이즈. 아니, 원래 이렇게 안 나오나, 타이즈가? 필요 없을 땐 개잘 나오던데. 아, 초반에 터널에서 갖고 갈걸. 시간 너무 많이 썼다, 이거.
눈 받을
한 턴 빨리 왔다.
단숨에 아웃시켜주지.
현재 생존율은 50%입니다.
아이고, 갔네. 여기 아니네. 연못에서 죽었다.
단숨.
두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아닌가? 고폭 2세트 더. 2세트 더면은 그 위클 나올 때까지는 버티지 않을까?
단수
여기 단단해.
받을 눈치채도 피할 수 없을걸.
까비.
단수
피 1 남았어, 씨. 와, 깜짝이야.
받을 받을
First kill.
보내주고. 와, 피 1은 좀, 씨. 와, 존나 시겁했네, 진짜. 와, 고폭 진짜 존나 세다, 근데. 조금 잘 풀리니까 신이네, 그냥. 고철 하나 더 먹고. 40개면은 꽤 오래 쓴다고 생각하거든요? 그리고 종이 2개 먹어야 돼요.
받 단숨에 아웃시켜주지.
종이 2개. 오, 나이스. 물도 나왔네. 비료 먹으면 되지.
눈 단숨에 아웃시켜주지.
와, 근데 진짜 얘 졸라 단단하긴 하다. 그렇지, 비료까지.
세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눈 단숨에 아웃시켜주지.
이제 위클 찾아야 돼.
받을 수 없는 볼을 던져주마.
35개면은 위클 충분히 찾을 수 있다 생각하거든?
받을 눈치채도 피할 수 없을걸.
곰이 아직 안 나왔나?
받을 눈치
고통을 빚어서는 안 되지.
단숨에 아웃시켜주지. 눈치
와, 딜 봐라.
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.
받을 눈치 받을 수 없는 볼을 던져주마. 받을
어디였냐? 공장, 공장. 위클이 아직 안 죽었으니까 이거 고폭을, 아니 그
눈
수달사나 각을 한번 봅시다. 이거 내가 볼 때는 가능할 것 같거든?
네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눈치
화약을 그 보고부에서 시키면 돼가지고. 마회에 있나 위클?
단숨에 아웃시켜주.
아하,
최종 생존자 2명 남았습니다.
받을 눈치
와이어 풀링 쓰면 공격 명령이 끊길 텐데.
눈 받을 받을 받.
끝!
스겜했다, 스겜. 아야 로시 아직 안 지나갔습니다. 이제 5번이에요.
예상은 했지만 싱거운 상대.
첫판 하자마자 바로 1등 맛있네. 아, 이거 고폭 존나 세다. 개재밌다. 고폭이 진짜 양아치긴 하다. 이거 잘 풀리니까.